남대문 퇴근시장인데요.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덜 더운 것 같아요. 여기는 남대문에서 신발이 예쁜 게 제일 많은 곳. 크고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요. 내가 사고 싶었던 힐이 있었는데 어차피 여름이 지나서 이제는 살 일이 없어요. 어디로 사라졌네? 아, 여기 있다. 이걸 사고 싶었거든요. 그냥 사라지고 없어요. 이제 가을 오고 뭐 그러니까 여기가 저지간에 신발도 이쁜 거 많고 직원들도 많고 그래요. 여기가 일본어, 중국어, English 오케이 이렇게 써있네요. 부장님 저 안에 바쁘시네. 모자 벗는 거하고 안 벗는 거하고 나이가 10살 차이 나요. 여기는 도깨비 신발이랍니다. 남대문에 놀러오세요.